크로와상 생지라는 거예요. 요거를, 자, 요거를, 자, 이렇게, 어머, 녹았어요.
네.
녹은 거를 이렇게 올려놔요.
나도, 나도 해볼래.
고모가 먼저 보여줄게요. 두 번째로 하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을 거예요.
나도, 나도 해볼래.
만지, 만지면 절대 안 돼요. 엄청 뜨거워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눌러서 요거를 닫아주면 돼요. 그렇고 딱 이십을 셀 거예요. 이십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그럼 똥 먹어요. 이거 먹을 사람은 이십을 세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 둘, 셋, 넷. 고추 만지면 안 돼요. 여섯, 일곱, 여덟. 갑자기 민망해서 기침하는 거잖아, 그죠? 어, 고추 만지면 안 돼요. 아, 열하나, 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열셋, 열넷, 열여섯,
그거 유튜브 올릴 거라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
스물! 했어요? 지금 소리 나요, 안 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소리 나, 나요, 안 나요? 나요, 안 나요? 나죠? 그러면은 요것이 잘 익었나 보려고 중간에 이렇게 열어서 봐도 돼요. 이게 어떤 모습이냐면
한번 볼래요.
좀, 조금 더 익어야 돼요. 기다려보세요. 자, 여기서 지금 한 열 번만 더 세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서준이가 한번 세볼까? 아니, 서준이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알까 모를까? 자꾸 고추 만져?
<laughs>
아홉, 열.
그리고 자, 열 다음에 서준이가 그 다음 조용히 있어야 돼. 열 다음에 그때 모르는 것 같아서 열 다음에 뭐예요? 하나 아니에요. 열 다음에 뭐예요?
열 다음에 뭐야, 서진아? 알잖아.
열둘?
어, 그 사이에 열둘 가기 전에
열 하나?
붙여서?
열하나.
그렇지! 서준이 모르지 그거, 그지? 진짜 알아? 자, 다 익었나 볼게요.
열하나.
고추 만지면 안 돼. 그 손으로 먹으면 안 돼요.
오, 냄새 좋다.
자, 따라라란따 따라라라. 자, 우리 오, 십 초만 더 할게요. 십. 이게 그러니까 서준이가 저 고추 만지니까 이게 약간 이거 안 익는 거예요.
그래, 맞아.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요 소스가 뭐 있나 볼게요. 자, 이거 뭐라 그랬어?
소스야, 소스. 가봐, 가봐. 가자, 소스.
크림!
이것은 크림이에요. 자, 요거는 서준이 뭘까? 따라라란따.
크림.
크림 아닌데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초코. 자, 얘는 뭘까요?
초코.
얘는 기침약 아니고요. 딸기, 딸기 시럽이에요.
김, 기침? 기침?
기침약 콜로콜로.
콜로, 콜로.
자, 요거는, 자, 이거는 메이플 시럽이라는 거예요. 요거를, 자, 요 크로플에 올려서 먹을 거예요.
먹어볼 거예요.
총총총총 해가지고 먹어볼 거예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따라라란따.
다
와우.
따라라라.
됐어요?
다 됐어요?
와.
이거 뭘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밀가루로 만든 거예요. 자, 얘를 한번 좀 식혀 먹어야 돼요. 얘는 쪽, 어, 포크가, 어. 자, 조금 식혀 먹을 거예요.
나도 넣어볼래요.
기다리세요. 음, 이거 먼저 먹어보고요. 왜냐면 먹고 바로 이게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거 발라요?
자, 그래, 얘를요. 자, 요거, 요건 초코고, 요거는 크림이니까 먹고 싶은 거를 포크로 좀 떠가지고 이렇게 발라보세요.
쭉!
고모가 이렇게 잡아줄 테니까, 음, 얘 뜨거우니까 얘 직접 만지면 안 돼.
네모난 걸 넣, 넣고 싶은데, 네모.
어, 거기다가 그렇게 넣어.
어떻게 넣어?
이렇게 해서 고모가 좀 도와줄게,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 거지? 넣고 싶은 거지?
음, 넣고 싶어.
음, 이렇게 넣으면 되지. 그치? 손을 조금 이용해도 돼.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 거지, 서진아?
난 손을
아니, 이렇게.
손은 싫어? 그러면 이거 양손으로 이렇게 해봐. 포크 왼쪽에 잡고. 그치? 좀 많이 퍼다가.
나 고개 하나 더 배워, 엄마.
알았어.
아, 엄마나.
아, 이거 싫어?